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최고무속인 미래정사 지혜보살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원숭이띠에 관한 운세 방송을 합니다. 능력 많고 재주 많고 영리하고 영특한 원숭이띠 분들이십니다. 자, 이 원숭이띠 분들 그동안 삼재로 좀 많이 힘드셨는데 올해는 굉장히 내 능력도 인정받고 내가 그동안 해왔던 어떤 일들 속에 내 경험들이 바탕이 돼서 올 한 해는 좋은 기운으로 굉장히 복으로 채워지는 그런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묻혀 있었던 어떤 지혜가 빛을 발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내 진가를 알아봐주는 그런 해가 될 것 같아요. 그동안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들이나 골치 아팠던 일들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 그런 해가 될 것 같고, 새로운 만남도 많아질 것 같고요. 새로운 인연도 많이 생겨날 것 같습니다. 많이 활보하고 많은 능력을 발휘할 때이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도 많이 교체가 돼서 새 기운으로 발복해서 할 일도 많아지는 그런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나이대별로 보겠습니다. 04년에 해당하시는 갑신생분들. 자, 이분들은 공부가 굉장히 재밌고요. 집중력이 굉장히 또 향상이 됩니다. 그래서 시험운이나 합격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격증 그런 거 도전하셔도 굉장히 좋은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92년에 해당하신 34대시는 임신생분들. 자, 이분들 굉장히 많이 바쁜 한 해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직장에서는 그동안에 내 능력을 인정받지 못했다가 올해는 내가 못하는 일이 없을 만큼 내 능력이 향상이 돼서 직장에서 할 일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은 바쁜 그런 한 해가 되고 인정받고 대우받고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아요. 이분들 혼자 계시는 분들이라면 먼 곳에서 인연 찾지 말고 가까운 데서 내 인연을 찾으시면 좋은 만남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임신생분들 올 한 해 바쁜 만큼 연봉 협상, 보너스 성과금 뭐 이런 걸로 금전 굉장히 많은 걸 채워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올해 80년에 해당하시는 46대시죠. 경신생분들, 이분들 많은 게 교체가 되고 그렇게 새로운 걸로 교체가 되어야 경신생분들은 새해 운기가 많이 발복을 할 것 같아요. 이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매출이 증가할 것 같고요. 온라인 사업을 하시면 굉장히 좀 쏠쏠하게 재미를 보실 것 같아요. 경신생분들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가정이 굉장히 화목하고 행복할 것 같고 부부간에 이제는 대화가 좀 잘 소통이 되고 대화가 잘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경신생분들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68년에 해당하신 무신생분들 58 되시죠? 자, 이분들은 굉장히 주목받는 해가 되고요. 어딜 가도 인기운이 좋아요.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많아지고 하는 일마다 잘 돼요. 그리고 무슨 업무를 주어줘도 그 책임감 있게 그 일을 또 해내기 때문에 굉장히 능력을 인정받는 그런 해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무신생분들 금전, 재물 올해는 정말 많이 좀 쓰는 한 해, 많이 채워지는 한 해, 그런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만큼 인기가 있고 돈도 채워지지만 내 행동이나 구설 타지 않게 이런 거는 굉장히 조심하는 그런 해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무신생분들 참고하시고요. 자, 마지막 해당하신 56년 해당하신 병신생분들 올해 70살 되시죠? 이분들은 집에 계시는 것보다 많이 이동하시고 많이 활보하시고 많이 나가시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. 건강 굉장히 좋고요. 혹시라도 병세에 있었던 분들은 굉장히 호전되는 걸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병신생분들은 많이 활보하시는 게 좋고요. 가정운, 자식운, 자녀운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병신생분들. 그래서 을사년 동안은 좋은 소식 많이 듣고 굉장히 웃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원숭이띠 분들 전반적인 운세를 봤습니다. 좋은 기운들이 굉장히 발복을 하실 것 같고요. 복으로도 굉장히 채워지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 바쁜 한 해가 될 것 같고 그만큼 내가 받는 대가다, 금전 채워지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원숭이띠 분들 올 한 해 잘 보내시고 많은 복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래정사 지혜보살이었습니다.